공무원영어 문법사전 제삼 강입니다. 제목은 주어고요. 이 주어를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문장을 만들죠. 그래서 그런 개념들 한번 살펴볼 건데요. 영어에서 말하는, 이 영문법에서 말하는 주어라는 게 뭐냐면요. 주어는 동사의 행위나 상태의 주인을 말합니다. 문장의 주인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자, 주어의 특징들 한번 살펴볼게요. 주어는요, 문장의 주인입니다. 그리고 영어로는요, subject라고 쓰고요. 줄여서 우리 보통 S라고 표시를 하죠. 그래서 모든 영어 강좌들을 잘 보시게 되면은 쌤들께서 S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하는 것이 문장의 주어가 되고요. 얘네들을 해석할 때에는 한국말로 은는이가 이런 조사라 그러죠. 이걸 붙여서 뭐 뭐뭐는 누구누구는 뭐뭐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위치는 문장의 제일 앞에 거의 옵니다. 특히나 이제 동사 앞에 위치하는 것이 거의 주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물론 영어를 계속 공부하시다 보면은 제일 앞에 뭔가 다른 성분이 나오게 되면서 주어가 뒤로 빠지는 그런 문장 구조도 나중에 배우시게 될 겁니다. 미리 살짝 스포일러를 알려드리면은 도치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런 걸 제외하고는 여러분들이 처음 시작하실 때는 제일 앞에 나오는 것이 거의 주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주어의 개념 방금 이렇게 살펴보셨는데, 야, 요거 좀 쉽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헌데 주어 자체의 개념은 뭐 한국말에도 주어란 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영어로 넘어오게 되면요, 다양한 주어의 형태들을 여러분들이 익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일 짧은 녀석부터 제일 긴 것까지 쭉 이렇게 한번 적어놨는데요. 이런 것들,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문장의 주어입니다. 이게 주어라는 걸 파악을 하시면서 얘네들을 은는이가를 붙여가지고 딱 해석을 해주셔야지만이 이 문장이 정확하게 해석이 되는 건데요. 근데 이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사실 문법을 배워야 돼요. 여기 두 번째 있는 얘는요, to부정사라는 문법, 요거는 동명사, 요거는 접속사 대시 이끄는 절이라는 겁니다. 명사절인데요. 이거 문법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문법을 차차 배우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파악이 되는 겁니다. 지금 내가 볼 수 있는 세상이 문법 세상이 요만큼밖에 없어요. 그러면 지금 얘네들이 좀 어려울 수밖에 없고요. 내가 이만큼의 문법을 배우게 되면은, 알게 되면은 보는 눈이 넓어지고요. 이상의 요만큼의 성분들은 자연스럽게 내 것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처음이니까요, 이제 그냥 한번 같이 보는 거예요.
I want to study English 하면은 얘가 주어죠. 나는 영어 공부하기를 원한다라는 거고요. 여기도 사실 to부정사 문법이 좀 들어갔네요. 두 번째, to study English는요. 이게 한 덩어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는요, 한 덩어리로 보고 이제 해석을 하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영어 공부하는 것은 is fun, 재밌다는 거고요. 요렇게 또 한 덩어리죠. Studying English, 영어 공부하는 것은 interesting, 흥미롭다라는 거고요. That you study English, 요렇게 되면은 요때의 that은 해석이 뭐뭐 하는 사실 정도로 해석하는데요. 너가 영어를 공부한다라는 사실은 surprising, 놀랍구나. 이 you라는 애가 공부 되게 안 하는 애죠. 근데 이제 공부를 막 한다 그러니까 놀랍다. 요렇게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처음이니까요. 문법은 생략하고요. 이 빨간색을 덩어리로 좀 느껴주시면서 아, 얘네가 주어구나. 하나로 묶어야 되겠구나. 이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오늘 영문법 개념 확인 마무리할게요. 간단했었죠? 주어는 S로 표시하는 거 맞아요. 네, 맞습니다. subject의 줄임말이고요. 조사 을를 붙여서 해석하는 게 아니었죠. 주어는 주어답게 하려면 은는이가를 붙여야 됐었습니다. 틀렸고요. 자, 한마디로 오늘 배운 내용들 정리하겠습니다. 무엇은, 오늘 배운 게 뭡니까? 동사의 행위나 상태의 주인이 되는 그것은 바로 주어죠. 주어가 이 동사의 행위나 상태의 주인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주어 다음에 뭐 동사, 목적어, 보어 등등등 여러분들이 모를 만한 개념들 많이 살펴드릴 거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 사 강에서 뵙겠습니다.